철수를 하려고 그랬는데, 야, 그래도 도다리가 한 마리 나와줬습니다. 어, 어, 입질 왔어, 입질 왔어, 입질 왔어, 입질 왔어. 어, 한 마리 올라옵니다, 도다리. 아, 도다리 한 마리 올라오는 것 같은데. 네, 네, 도착했어요. 일단 요거는 좀 이따가 한번 회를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회. 도다리 살아있어요. 네, 도다리, 도다리, 도다리. 중요한 게 가위가 있어요. 가위. 가위도 있어야 돼요. 가위. 살짝 잘라주셔야 돼요. 잘라주는데 좀 도다리 배 부분도 요거를 살짝 집어넣으면 들어가요. 이렇게 쑥 들어갔죠, 지금. 또 이렇게 나왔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딱 하면은 또 껍질이 살짝 벗겨져요. 이게 중요해요, 이게. 네, 저는 지금 포인트에 도착을 한 게 아니라, 아, 일단 도다리 낚시를 한번 가볼 거예요. 일단 도다리 낚시를 하려면 그 저걸 사야 돼요. 지렁이, 예, 지렁이를 사러 한번 여수 낚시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여수 낚시, 여수 낚시. 예, 여수 낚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장님이 계실까 모르겠네요. 아이고, 날씨가 좋네. 네, 안녕하세요.
삼십짜리 한 마리 잡았어.
야, 청개비.
요만한 거 뒷돈 새끼.
오늘은 좀 방송을 좀 할게요. 잡힐지 안 잡힐지 모르겠어요, 근데.
가야 돼.
<laughs> 묶음추도 어때?
잡았어?
묶음추.
가져와야.
묶음추에 묶음추.
아, 선주 겸 선장님이.
이십, 이십오 호가 낫겠죠? 삼십 호보다는.
자, 양심껏 줘야지.
사장님 얼마예요?
오늘은 이제 탐사, 탐사야 오늘은.
아니, 그래도 저기, 어?
탐사 나가기에 나가
얼마?
오, 팔천 원.
양심껏 기름값 줘야지.
삼, 사?
응, 여기요.
양심껏.
아, 그래도 정이 졌을 거 아니에요.
일단 오늘 한번 영상이 될지 안 될지 몰라요, 사장님. <laughs> 그래서 잡으면은 한번 요거까지 같이 편집해가지고 한번 이거 올려드릴게요.
그래, 그래.
저녁 아홉 시나 돼도 출발하는 배는 없어요?
여수 낚시 어딘지 위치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래갖고 아침에 오는데.
나가 명함이랑 해서 한번 올릴까?
어, 어, 나중에 한번 올려주세요. 어, 어.
이제 밤새 낚시한 게 거의 없어요.
예, 다녀오겠습니다. 예.
아홉 시나 돼도 어떻게 빨리 출발하는 배들은 없나?
음, 음. 예, 지금 가고 있어요. 보이시죠? 국동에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야, 이제 선착장에 도착했어요. 대경 선착장. 여기 앞에 보이는 배를 타고 저기 경도 섬으로 한번 들어가 볼 거예요. 아, 지금 뛰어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따뜻하고. 네, 네, 도착했어요.
야, 배를 겨우 탔네. 겨우 탔어. 겨우 탔어요 지금. 여기 사람이 없냐? 형님 얼마예요?
이천 원이요?
이천 원. 이거 왕복이죠? 왕복.
네, 왕복 요금이에요.
어, 감사합니다.
내릴 때 이쪽으로 내리시면
이거 차 실으면 얼마씩 받는 거예요?
차는 삼천 원 더 플러스 하시면 돼요.
아, 알브이 뭐 이런 거 관계없이 승용차가.
네. 그리고 소형은 이천 원이고, 네네.
아, 소형 이천 원? 카드 결제 되는 거예요?
카드 결제 되죠.
어, 카드 결제 되고. 아, 괜찮아요. 야, 이제 출발하고 있어요. 출발. 저기 앞에 보이는 건 롯데마트입니다. 롯데마트. 북동 롯데마트예요. 야, 오늘도 일단 도다리, 도다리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벌써 도착한 것 같아. 벌써. 야, 여기 일 분도 안 됐는데 벌써 도착한 것 같습니다. 야, 드디어, 드디어 경도에 도착했습니다. 경도에. 야, 여기서 우리가 가야 될 곳은 저 좌측에 있는 해미현이라는 곳이기 때문에 이 앞으로 쭉 가셔서 한 바퀴 돌아야 돼요. 경도 포인트가 좋은 점이 사람이 없어요. 사람이. 예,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이천 원이나 내고 들어오는 거예요 지금. 예, 딱 하나 단점이 포인트를 가려면은 한 오 분 정도, 예, 오 분 정도 걸어야 되는 게 흠입니다. 아, 이제 거의 다 도착을 한 것 같아요. 여기가 걸어서는 오 분이지만 차로는 삼십 초만 가요. 삼십 초. 근데 차는 오천 원이에요. 오천 원. 사람은 이천 원인데. 예, 그래서 제가 그냥 삼천 원 낼 바에는 이천 원 내고 걸어오고 있습니다. 그래도 걸어올만 해요. 포인트에 이제 거의 도착을 했어요. 여기 보이시죠? 해미안. 해미안이라는 횟집이 있어요. 근데 제가 몇 번을 와봤긴 했는데 여기 영업하는 걸 한 번도 못 봤어요. 영업 안 하는 데인가? 네, 일단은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오늘 도다리, 도라, 도다리 낚시할 포인트입니다. 도착했어요 이제. 아이고 힘들어. 자, 한번 열어볼까요? 자, 도다리 낚싯대. 어, 금양 파워대죠. 삼육공이에요. 일단 요걸 하나 꺼내고, 네, 요, 요걸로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오백 번 릴. 릴에다가 합사는 일 호. 일 호를 던지시면 돼요. 요게 이제 어신 감지기여 가지고 어신을, 어신이 오게 되면은 소리가 나요. 소리가. 근데 어신이 아니어도 소리가 나는 것 같긴 해요. 인터넷에서 산, 어, 이십오 호, 이십오 호 수제, 예, 수제 도다리 전용 바늘 하나 꺼내겠습니다. 전용 바늘. 이게 도다리 전용 바늘 빨간색이죠. 도다리 전용 바늘을 하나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준비가 됐죠. 이제 피기만 하면 돼요. 아, 뭔 청개비 이렇게 많이 줬대 근데 사장님. 야, 사장님이 이제 굉장히 서비스를 많이 주셨어요. <laughs> 미치겠다. 근데 이거 다 쓰지도 못해요 저거. 예, 일단 아, 이제 준비가 다 됐습니다. 오, 이십오 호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무거워요. 야, 삼십 분은 못 던지겠다. 삼십 호도 사실 준비를 했는데 이십오 호도 충분한 것 같습니다. 일단 한번 던져 볼게요. 야, 이제 세팅이 두 대가 다 됐습니다. 이제 기다리는 일만 남았습니다. 기다리는 일만. 요거는 한번 살짝 한번 들어볼까요? 어, 뭐 있어? 어, 어, 한 마리 잡았어요 벌써. 한 마리 올라옵니다 도다리. 이야, 저는 입질이 없어가지고 도다리가 없는 줄 알았더니 벌써 도다리가 한 마리 올라와요. 이야, 물려 있었어요. 이미 이미 물려 있었습니다. 야, 처음 던지고 나서 두 번째 장비를 채비하는 동안에 도다리가 물려왔어요. 이미 물려 있어요. 어, 뭐야? 아, 아, 도다리인 줄 알았는데, 야, 도다리인 줄 알았어요. 도다리가 아니었어요. 야, 거의 확신했는데 도다리라고. 아, 진짜. 어, 입질 한번 온 것 같아요. 입질이. 입질 한번 오고 약간 없어요. 일단 한번 걷어볼게요. 제가 일단 한번 걷어보겠습니다. 가벼워요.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아, 안 되겠어요. 입질도 하나가 없어요. 네, 일단 포인트를 한번 좀 아쉽긴 한데 살짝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네, 포인트를 이동하고 있어요. 한참을 걸어가야 돼. 한참을. 더 힘들어요. 짐이 많아 가지고. 이야, 도다리는 들물에 잘 안 잡히는 것 같습니다. 보니까 날물에 잡히는 것 같아요. 날물에. 몇 번 해보니까 이제 좀 알 것 같아요. 물이 어디로 흐르는지 잘 봐야 돼요.
물이 안 흐르는 것 같습니다. 보니까 살짝 왼쪽으로 살짝 흐르니까 살짝 왼쪽으로. 근데 거의 안 흘러요. 한번 이 상태에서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두 대죠, 두 대. 두 대를 던져 볼 겁니다. 원래 기본이 원투 낚시는 기본이 두 대입니다. 기본이. 기본이 두 대예요. 어, 어, 입질 왔어, 입질 왔어, 입질 왔어, 입질 왔어. 어, 한 마리 올라옵니다, 도다리. 아, 도다리 한 마리 올라오는 것 같은데. 어, 잡은 것 같아요. 야, 도다리. 철수를 하려고 하니까 도다리 한 마리 나와주는 것 같아요, 지금. 근데 조금 가벼워, 얘가 지금. 야, 일단 도다리가 아닌가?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뭐가 일단 무겁긴 해요. 도다리가 아닐 것 같다는 느낌도 조금 듭니다. 야, 도다리 하나 잡긴 잡았는데 너무 <laughs> 작은데. 야, 철수를 하려고 그랬는데, 야, 그래도 도다리가 한 마리 나와줬습니다. 조금 사이즈가 실망스럽긴 한데, 어, 이런 것도 맛있어요. 야, 도다리 간신히 한 마리 잡았습니다. 간신히. 너무 힘들게 잡았어요, 지금 도다리를. 일단 요거는 좀 이따가 한번 회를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회. 여기는 여수, 여수에 있는 대경도, 대경도예요. 대경도. 저기 앞에 롯데마트가 보이시죠? 네. 철수를 하려고 그랬는데 한 마리가 나와가지고 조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카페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예. 네이버 카페에서 어부꾼 낚시 클럽이라고 치면 돼요. 클럽. 예, 여기 보시면은 제가 운영하는 카페인데, 그 낚시 관련돼서 어, 정보 같은 것도 공유할 수 있고, 뭐 유튜브, 여기 보시면 유튜브 같은 제가 방송하면 여기다 다 올려요. 예, 이렇게 도다리, 예, 이렇게 올리고 있는 곳입니다.
어, 회원 가입하시면은 포인트라던가 뭐 이런 것들을 제가 다 공유를 해드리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유튜브를 통해서는 제가 포인트를 공개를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카페를 통해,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예, 공유를 하는 겁니다. 일단 네이버에서 어부꾼 낚시클럽 한번 검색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안 잡혀요. 예. 일단 좀 해가 졌기 때문에 일단 마무리를 한번 짓게요. 제가 오늘은 이 도다리를 배 타고 나가서 회 뜨는 영상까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배를 타고 나가 볼게요. 도다리를 뜨려고 어, 배를 타고 나왔습니다. 오늘 컨텐츠는 도다리 회까지 뜨는 거예요. 일단 한번 도다리 회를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다리 회를 뜨려면은 칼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게 쇠젓가락, 쇠젓가락. 쇠젓가락이 핵심, 핵심이 핵심. 일단 오늘, 오늘 잡은 도다리를 한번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다리 살아 있어요. 네, 도다리, 도다리, 도다리를 일단은, 아, 중요한 게 가위가 있어요. 가위. 가위도 있어야 돼요. 가위. 네, 가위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가위도. 일단은, 일단 도다리를 잡으시고, 여기 끝에, 끝에 부분, 그 지느러미 부분을 살짝 잘라 주셔야 돼요. 잘라주는데 좀 그 살까지 살짝 벗긴다는 그런 느낌으로 잘라 주셔야 됩니다. 반대편도 좀 잘라 주셔야 돼요. 이렇게 가위로 잘라 주셔야 돼요. 가위가 편해요. 나 도다리가 되게 신선하기 때문에 지금 안 죽었어요. 네, 일단 잘라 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 오, 가만, 가만, 가만. 도다리를 봐서 여기를 누르면은 말캉말캉해요. 여기가 내장이에요, 내장. 내장 부분을 제거를 합니다. 이렇게 내장 부분 제거를 하면서 머리까지, 머리까지 사선으로 제거를 하셔야 돼요. 요렇게, 요렇게 제거를 하셔야 돼요. 이렇게 되면 이제 가위는 다 쓴 거예요. 이제 가위는 필요 없어요. 이거 자르려고 가위가 필요한 거예요. 이제 가위는 집어넣겠습니다.
이제 거의 다 됐어요. 거의. 그 다음에 요 안에 보면은, 내장 안에 보면 피가 조금 있어요. 피. 요거는 젓가락으로 살짝, 예, 살짝 긁어내시고요. 내장 부분을 좀 헹굽니다. 피 같은 거를 제거해야겠죠. 네, 이렇게 제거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예, 제거하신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게 나와요. 제일 중요한 게. 요 도다리 이 두툼한 부분을 보면은 젓가락이 들어갈 만한 그런 공간이 있어요. 여기다가 쇠젓가락을 쑤셔 넣습니다. 들어갔죠? 들어갔어요. 지금 보이시죠? 거의 끝까지 이렇게 통과, 통과가 돼요. 통과가. 통과가 되면은 잡고 당깁니다. 껍질이 벗겨졌어요. 이렇게 살짝. 이게 중요해요. 그리고 그 배, 도다리 배 부분도 요거를 살짝 집어넣으면 들어가요. 이렇게 쑥 들어갔죠. 지금 또 이렇게 나왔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딱 하면은 또 껍질이 살짝 벗겨져요. 이게 중요해. 이게 이게 핵심입니다. 이게. 그 다음에 껍데기, 도다리 껍데기를 잡고 잡고 당기면 돼요. 당기면 당기면은 도다리 껍질이 벗겨져요. 껍질이 보이시죠? 깨끗하게 벗겨져요. 보이시죠? 예, 깨끗하게 깨끗하게 껍질이 벗겨졌어요. 그 다음에 아까 또 요, 요 부분 다시 손으로 잡고 당겨요. 잡아 뜯어요. 그냥. 지금 손이 좀 미끄러워 가지고 그래도 어느 정도 뜯어집니다. 지금 자꾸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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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기고 자꾸 당기면 돼요. 그냥 별거 없어요. 자꾸 당깁니다. 예, 이제 이제 도다리가 다 됐어요. 이게 완성된 도다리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회를 이제 이 상태에서 뜨면 되죠. 예, 일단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고, 이 뭐 포 뜨는 거는 쉬우니까, 도다리 회 뜨는 건 쉬우니까 요건 제가 집에 가서 집에 가서 회를 뜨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하고 제가 오늘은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번에 뵙겠습니다.